Upwork에서 Rising Talent 배지를 획득하려면 다음 단계를 따르세요. 먼저 프로필을 100% 완료하세요. 여기에는 전문적인 프로필 사진, 시선을 끄는 제목, 그리고 본인의 기술과 경험을 강조하는 잘 작성된 소개를 추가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다음으로 관련 스킬 테스트에 응시하세요. 이는 본인의 전문성을 입증하고 잠재 클라이언트에게 눈에 띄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런 다음 각 작업에 맞춘 제안서를 제출하세요. 클라이언트의 요구사항을 이해하고 이를 효과적으로 충족할 수 있음을 보여주도록 제안서를 맞춤화하세요. 항상 고품질의 작업을 제 시간에 제공하세요. 뛰어난 서비스를 제공하고 클라이언트와 원활한 소통을 유지하는 것이 좋은 평판을 쌓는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계정이 건전한 상태인지 확인하세요. Rising Talent 배지 자격을 유지하려면 Upwork의 정책을 위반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러한 단계를 따르면 Upwork에서 Rising Talent 배지를 획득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